한국 제품을 프랑스에서 감히. 여기 한 남성을 향해 모두가 소리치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한국의 이 제품들을 팔기 위해 프랑스 대기업에 사직서를 냈다고 합니다. 모두가 이 남성의 선택을 미쳤다고 비웃기만 했다는데요. 결국 비난만 받던 그는 충격적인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의 무모한 이 행동이 결국 유럽 전역을 발칵 뒤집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사연인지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진호, 서른넷입니다. 삼성전자 유럽 본사 사무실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창밖에 파리는 생기로 가득 차 있었죠. 사람들은 직장으로 서둘러 가고 관광객들은 유명 건물들을 사진에 담고 현지인들은 작은 야외 카페에서 커피를 마셨어요. 하지만 저는 어딘가에 갇힌 느낌이 들었어요. 매일이 똑같죠. 회의, 보고서, 또 회의. 삼성에서 오 년째 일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성공했다고 말할 거예요. 좋은 직장, 은행에 돈, 그리고 명확한 미래의 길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요즘엔 거대한 기계의 작은 부품처럼 느껴져요. 날마다 같은 방향으로 맴도는 부품 말이죠. 비서가 문을 두드리고 파란 폴더를 들고 들어왔어요. 또 다른 프레젠테이션 준비됐습니다. 김 과장님. 네, 고마워요. 라고 억지 미소로 답했어요. 유럽에서의 최신 삼성폰 마케팅 계획을 확인하려 폴더를 펼쳤습니다. 숫자들이 좋아 보이네요. 삼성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그런데 왜 제 안은 이렇게 공허할까요? 그날 저녁 지하철 대신 걸어서 집에 가기로 했어요. 파리의 거리는 활기와 생명력으로 넘쳐났습니다. 제가 하루 중 대부분을 보내는 지루한 회의실과는 너무나 다르더군요. 사람들이 웃고 다투고 열정적으로 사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제 삶에서는 점점 사라져가는 그 열정을 말이죠. 아파트로 돌아와 서울에 계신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어요. 일은 어떠니, 아들? 아버지가 물으셨어요. 괜찮아요, 아버지. 항상 그렇듯이요. 부엌에 앉아 계실 아버지를 상상할 수 있었어요. 아마도 가장 좋아하시는 파란 셔츠를 입고 계실 거예요. 잘 됐구나. 안정이 중요하지. 저는 한숨을 쉬며 어두워지는 하늘이 보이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그런가요? 요즘 생각해봤는데 삼성을 그만둘까 해요. 전화기 너머로 침묵이 흐르다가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만두다니. 왜? 그렇게 좋은 회사가 어디 있니? 알아요. 어머니 하지만 정말 무료해요. 좌절감을 느끼며 머리를 쓸어 올렸어요. 그들이 이해하지 못한다는 게 답답하고 속상했죠. 말도 안 되는 소리구나. 아버지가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좋은 한국 회사에서 안정적인 직업이 있잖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 자리에 있고 싶어 할지 알기나 하니.
거의 한 시간 동안 말다툼이 오갔습니다. 부모님은 계속해서 삼성을 떠나는 것이 내 인생 최대의 실수가 될 거라고 설득하려 하셨어요. 마침내 전화를 끊었을 때 부모님을 실망시켰다는 죄책감이 들었지만 동시에 그 어느 때보다 변화를 만들고 싶다는 결심이 확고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상사의 사무실로 들어서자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사직서를 그에게 보였고 그는 놀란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큰 실수를 하는 거야. 그가 진지한 목소리로 경고했습니다. 지금 취업시장은 힘들어. 특히 프랑스에 있는 외국인들에게는 쉽지 않을 거란 걸 알아요. 바지에 땀에 젖은 손바닥을 닦으며 인정했습니다. 이 주 후 책상을 정리했어요. 가족사진, 행운의 펜, 그리고 몇 가지 개인 물품을 작은 상자에 담았습니다. 동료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마지막으로 삼성 사무실을 나섰어요. 밖으로 나서자 봄바람이 얼굴을 스쳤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특별한 계획은 없었어요. 오 년 동안 모은 돈과 무언가를 창조하고 싶은 열망뿐이었죠. 자유를 얻은 첫 이 주 동안 파리를 걸으며 현지인들이 어떻게 살고 쇼핑하는지 관찰했습니다. 카페에 몇 시간씩 앉아서 대화를 듣고 사람들이 무엇을 먹고 입고 관심을 갖는지 지켜봤어요. 신선한 커피와 페이스트리의 향기가 공기를 가득 채우더군요. 어느 햇살 가득한 오후, 파리 생제르맹의 한 카페에 있게 되었어요. 카페에는 작은 둥근 테이블들이 인도로 넘쳐 나와 있었죠. 사람들은 가깝게 앉아서 손짓을 하며 대화하고 작은 에스프레소 잔을 홀짝였습니다. 제 옆 테이블에는 두 명의 젊은 프랑스인이 깊은 대화에 빠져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그들의 대화에 완전히 빠져들었어요. 그들의 대화를 듣던 중 제 마음속 무언가가 딱 맞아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일상 제품과 가치를 유럽인들에게 소개하는 플랫폼을 만들면 어떨까요? 단순히 물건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가치관과 문화를 공유하는 거죠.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가능성으로 머릿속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작은 아파트를 이리저리 걸으며 종이 조각에 메모를 했어요. 대부분의 유럽인들은 한국을 그저 케이피오피과 삼성의 나라로만 보지만 제 고향 문화, 창의성, 가치에는 훨씬 더 많은 것이 있었습니다. 저는 유럽인들에게 제가 아는 한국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창의적이고 사려 깊고 환경 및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는 한국을 말이죠. 아침이 되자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첫 햇살과 함께 결정을 내렸습니다. 온 서울이라는 플랫폼을 만들어 한국 제품과 가치를 대형 글로벌 브랜드의 대안을 찾는 유럽 소비자들과 연결할 것입니다. 몇 달, 아마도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흥분되는 기분이 들었어요. 살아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해야 할 일이었죠. 창문으로 깨어나는 파리를 바라보며 제 미래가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불확실하고 도전적이지만 마침내 제가 하고 싶은 길을 걷는 순간이었어요. 파리에서의 새로운 삶에 정착한 지 약 한 달 후 주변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눈치챘어요. 아침 커피를 마시며 휴대폰으로 뉴스를 스크롤하고 있었는데 한 헤드라인이 눈에 들어왔어요. 시위대가 샹젤리제 거리의 테슬라 쇼룸에 화염병을 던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진에는 매장의 절반이 검은 재로 타버린 모습이 보였죠. 리옹에서는 사람들이 맥도날드 간판을 철거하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마르세유의 슈퍼마켓들은 모든 미국 제품을 진열대에서 치우겠다고 발표했어요. 휴대폰에는 알림이 계속 울렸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미국 제품 불매운동 해시태그가 도처에 넘쳐났어요. 프랑스 십 대들은 코카콜라를 하수구에 붓고 나이키 신발을 쓰레기통에 던지고 심지어 해머로 아이폰을 부수는 영상을 올리고 있었죠. 영상을 계속 보는 동안 깨지는 유리소리와 금속, 쓰레기통에 신발이 부딪히는 둔탁한 소리가 귓가를 가득 채웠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알아봐야 했어요. 제가 아는 사람 중 프랑스 사회를 가장 잘 이해하는 파리 시앙스 포 대학의 교수인 친구 소피에게 전화를 걸었답니다. 룩셈부르크 정원 근처의 작은 카페에서 만났어요. 카페에는 신선한 빵과 커피 향이 가득했죠. 컬러풀한 의자가 있는 작은 원형 테이블들이 인도에 빽빽하게 모여 있었습니다. 학생들과 관광객들이 함께 앉아 따스한 햇살 속에서 조용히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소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구석 테이블에 자리를 잡으며 물었습니다. 왜 갑자기 모두가 미국 브랜드를 싫어하는 거지? 소피는 생각에 잠겨 커피를 저었어요. 대답하기 전에 작게 한 모금 마셨습니다. 갑작스러운 일이 아니야, 진호, 그녀가 말했습니다. 수년간 쌓여온 문제였어. 프랑스 사람들은 자신들의 정체성과 삶의 방식이 위협받고 있다고 느끼고 있어. 특히 미국 기업들을 포함한 대형 글로벌 기업들이 전통적인 프랑스 산업과 문화적 가치를 파괴한다고 생각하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눈썹을 찌푸렸어요. 그런데 왜 지금일까? 왜 모두가 지금 화가 난 걸까? 소피의 눈빛이 진지해졌습니다. 지난주에 미국 기술회사가 프랑스의 마지막 독립 치즈 생산업체를 인수했어. 그들은 백 년 넘게 같은 방식으로 치즈를 만들어왔지. 미국 회사는 즉시 글로벌하게 더 매력적인 맛을 내기 위해 레시피를 변경했어. 그녀가 손가락으로 공중에 따옴표를 그렸어요. 그게 마지막 인내심이었던 거야. 사람들은 단지 돈 때문에 자신들의 유산이 지워지는 것을 보는데 지쳤어. 다음 날 직접 이러한 변화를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 예술가들이 거리에서 그림을 그리는 언덕 지역인 몽마르트르 근처의 시장을 방문했답니다. 시장 안에는 색색의 과일과 채소가 깔끔한 피라미드 모양으로 쌓여 있었어요.
한쪽 벽을 따라 바구니에는 신선한 빵이 가득했습니다. 향신료와 신선한 농산물의 향기가 공기를 가득 채웠죠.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어요. 미국 브랜드 제품들이 진열대에서 사라졌더군요. 그 자리에는 다른 나라의 제품들이 들어섰습니다. 놀랍게도 이전에는 없었던 여러 한국 상품들이 눈에 띄었어요. 한국 차, 간식, 심지어 뷰티 제품까지도요. 실례합니다. 프랑스어로 점원에게 물었습니다. 한국 제품들이 추가된 것 같은데 이건 일시적인 건가요? 갈색 머리의 젊은 점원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선생님. 사람들이 미국 브랜드의 대안을 찾고 있고 한국 제품들이 인기를 얻고 있어요. 품질이 좋고 전통을 존중하는 나라에서 온 제품이니까요. 놀라움을 숨기려 했어요. 한국 제품들을 항상 자랑스럽게 여겨왔지만 유럽인들이 미국 상품 대신 그것들을 찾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가슴에 자부심이 따뜻하게 퍼져나갔어요. 다음 며칠 동안 쇼핑 습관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지켜보기 위해 파리 전역의 시장들을 방문했답니다. 한 상점에서는 은발의 보라색 스카프를 한 프랑스 노부인이 미국 주스 브랜드 대신 현지 프랑스 주스 브랜드를 선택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녀는 두 병을 모두 집어들고 주의 깊게 살펴본 후 미국 제품을 다시 선반에 올려놓았어요. 실례합니다. 부인, 정중하게 다가갔습니다. 왜 그 특정 주스를 선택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 여성은 미소를 지으며 눈가에 주름이 깊어지는 친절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이 이제는 중요한 선택이 되었어요. 그녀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 손주들에게 남겨줄 세상을 생각할 때 작은 선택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든다고 믿어요. 그녀의 말은 현장 조사를 하는 동안 제 머릿속에 남아있었답니다. 다른 가게에서는 검은 머리에 가죽 재킷을 입은 젊은 프랑스 남성이 일본 브랜드 대신 한국의 신라면을 선택하고 있었어요. 한국 라면을 좋아하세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그의 얼굴에 미소가 환하게 피어났어요. 정말 맛있어요. 게다가 한국 기업들이 환경과 노동 문제에 더 관심을 갖는다고 들었어요. 사실 한국 문화에 매우 관심이 많아요. 놀라웠습니다. 유럽에서는 항상 한국 제품보다 일본 제품이 더 인기가 있었거든요. 정말요? 한국에 대해 어떤 것을 알고 계신가요? 물었어요. 그는 가죽 재킷이 살짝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솔직히 많지는 않아요. 예전에는 그저 더 싼 제품을 가진 일본의 복사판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최근에 더 많이 알게 되었어요. 한국 영화, 음악, 그리고 이제 음식까지 그들만의 독특한 정체성이 있더라고요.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이 모든 관찰을 통해 패턴을 보기 시작했어요.
프랑스 소비자들은 쇼핑할 때 가치를 두는 것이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제품들이 미국 제품의 새로운 대안이 되고 있었죠. 이것이 단순한 비즈니스 기회 이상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단순한 수입 사업 이상의 것을 만들 수 있었어요. 제품과 함께 한국의 가치와 문화를 공유하는 플랫폼을 만들 수 있었죠. 이 아이디어가 제 마음속에서 형태를 갖추자 심장이 더 빠르게 뛰었습니다. 그날 밤 파리 거리가 내려다 보이는 작은 발코니에 앉았어요. 도시의 불빛이 별처럼 아래에서 반짝였습니다. 근처 레스토랑에서 음악소리와 웃음소리가 멀리서 들려왔죠. 차를 홀짝이며 정확히 필요한 곳에 적절한 시간에 이곳에 있다는 느낌이 들었답니다. 저는 준비가 됐고 기회가 다가왔음을 직감했습니다. 삼성에서 받은 저축금과 퇴직금으로 파리 외곽의 작은 창고를 임대했어요. 처음 그 공간에 들어섰을 때 설렘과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전혀 화려하지 않았지만 이곳은 제 것이었어요. 이 빈 공간이 온 서울의 탄생지가 될 터였답니다. 창고 중앙에 서자 제 발자국 소리가 주변에 울려 퍼졌어요. 천천히 원을 그리며 돌았습니다. 아름다운 한국 제품들로 가득 찬 선반, 구경하는 고객들, 그리고 행복한 대화 소리로 가득 찬 공간을 상상했죠. 가장 큰 문제는 판매할 한국 제품을 구하는 일이었어요. 매일 밤 한국의 친구들, 그리고 옛 동료들과 화상 통화를 했습니다. 시차 때문에 자정이 넘어서야 대화를 나눌 수 있었죠. 어두운 아파트에서 노트북 화면만이 피곤한 제 얼굴을 비추고 있었어요. 뭘 판다고? 한국의 친환경 주방 도구. 늦은 밤 통화 중에 제 친구가 웃었습니다. 화면 속 그녀의 표정은 재미있어 하면서도 의심스러워 보였어요. 프랑스 사람들은 세계 최고의 주방용품을 가지고 있잖아. 왜 한국 제품을 원하겠어? 믿어봐. 화면에 더 가까이 몸을 기울이며 주장했어요. 여기 상황이 변하고 있어. 사람들은 다른 가치를 대표하는 대안을 찾고 있어. 반미 운동과 한국 제품이 어떻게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는지 설명했습니다. 전화를 건 대부분의 사람들은 회의적이었어요. 그들은 고개를 저으며 제 아이디어를 비웃었죠. 하지만 몇몇은 제 비전을 믿어주었습니다. 점진적인 윤리적 생산, 지속 가능성, 혁신적인 디자인과 같은 가치에 중점을 둔 한국 기업들과 관계를 구축했어요. 이런 가치들은 유럽인들이 보통 한국과 연관짓지 않는 것들이었답니다. 두 달 동안 창고를 준비하느라 밤낮으로 일했어요. 마침내 한국에서 제품들이 도착하기 시작했을 때 각 상자를 조심스럽게 풀어 안의 물건들을 진열했어요. 재활용 종이에 포장된 수공예 도자기, 지속 가능한 재료로 만든 친환경 주방 도구, 대대로 전해 내려온 천연 성분의 뷰티 제품들. 각 제품마다 이야기가 있었고 저는 그 이야기들을 고객들과 공유하겠다고 다짐했답니다.
마침내 창고를 임대한 지 두 달 후에 온 서울 플랫폼을 론칭했어요. 온라인 스토어와 오프라인 쇼룸의 결합이었죠. 개장 첫날, 너무 설레서 해 뜨기 전에 일어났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야. 거울 앞에서 떨리는 배를 진정시키려 스스로에게 속삭였어요. 하지만 개장 첫날은 조용했습니다. 단 일곱 명만 방문했고 총 매출은 겨우 삼십칠 유로였어요. 하지만 그 일곱 명의 방문객들은 열정적이었고 그것이 저에게 희망을 주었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피곤했지만 낙담하지 않았어요. 로마는 하루아침에 세워지지 않았고 온 서울도 마찬가지였죠. 놀랍게도 소문은 예상보다 빠르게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젊은이들은 온 서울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인스타그램에 올리기 시작했어요. 매주 토요일 한국 문화와 제품에 관한 작은 워크샵을 주최했어요. 놀랍게도 이 워크샵들은 항상 빠르게 매진되었답니다. 개장 삼 개월 후 모든 것을 바꾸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문적이고 깔끔한 목소리의 여성이 프랑스 독일 공영 티비 채널의 제작자라고 자신을 소개했어요. 온 서울과 한국 제품에 대한 관심 증가에 관해 인터뷰를 하고 싶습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이번 목요일에 시간 괜찮으세요? 심장이 너무 빠르게 뛰어 말을 제대로 할 수 없었어요. 네, 물론이죠. 간신히 대답했습니다. 티비 크루가 도착했을 때 너무 긴장해서 손이 떨렸어요. 그들이 설치한 밝은 조명 때문에 땀이 났고 카메라가 돌아가면 프랑스어를 어떻게 말해야 할지 잊어버릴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인터뷰어가 한국 문화와 가치에 대해 물어보자 긴장감이 사라졌어요. 고향에 대해 가장 사랑하는 것들을 진심으로 이야기했답니다. 방송 다음 날 새 제품을 정리하기 위해 개장 시간보다 한 시간 일찍 쇼룸에 도착했어요. 제 거리 모퉁이를 돌았을 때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밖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의 줄이 있었어요. 그 줄은 블록 끝까지 이어졌죠. 제 웹사이트는 너무 많은 트래픽으로 밤새 다운되어 있었습니다. 갑작스러운 고객 홍수를 감당하기 위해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했어요. 다음 주에 세 번이나 다시 읽어야 믿을 수 있는 이메일을 받았답니다. 프랑스 최대 소매 체인 중 하나인 르클레르가 저와 만나고 싶어 했어요. 그들은 협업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르클레르의 제품 기획 이사인 앙투안 베르나르와 에펠탑 근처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만났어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김씨, 우리가 메뉴를 보는 동안 앙투안이 말했습니다. 일 년 전에는 우리 매장에 한국 제품을 고려하지 않았을 겁니다. 일본은 몰라도 한국이요? 저는 그곳을 싸구려 모방품의 나라라고 생각했죠. 차분하게 표정을 유지했지만 그의 말은 따귀처럼 아팠어요. 이런 고정관념을 전에도 들어봤지만 누군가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는 것을 듣는 건 여전히 아프더군요.
하지만 이 움직임이 우리의 생각을 바꾸게 했습니다. 앙투안은 제 불편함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계속했어요. 당신의 인터뷰가 설득력 있었어요. 파리 열 개 매장에서 한국 제품을 테스트해보고 반응에 따라 확장하고 싶습니다. 제가 듣고 있는 것을 거의 믿을 수 없었어요. 파리 열 개 매장이라니. 제가 협력하고 있는 한국 중소기업들에게는 엄청난 기회였습니다. 다른 두 대형 소매 체인인 프랑프릭스와 모노프릭스에서도 비슷한 제안이 이어졌어요. 새 회사와 계약을 맺을 때 각 제품 뒤의 이야기가 제품 자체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그들이 이해하도록 했습니다. 한국 물품들이 맥락 없이 선반에 던져지길 원치 않았어요. 가치와 장인 정신이 설명되어야 했죠. 마침내 가게를 닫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때면 불과 몇 개월 만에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났는지 믿을 수 없었어요. 카페에서의 미친 아이디어로 시작한 것이 진짜로 의미 있는 무언가로 성장했답니다. 제 작은 창고는 이제 분주한 활동의 중심지가 되었고 한국 제품들은 주요 프랑스 매장에 진열되고 있었어요. 한국 제품이 프랑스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 지 약 팔 개월 후 금색 인장이 찍힌 공식 편지를 받았어요. 프랑스 농업부에서 보낸 것이었습니다. 편지를 열며 손이 떨렸어요. 그들이 저를 만나자고 초대한 거였죠. 그렇게 중요한 정부 부처가 저에게 무엇을 원하는 걸까요? 장 뒤퐁 농업부 장관이 따뜻한 미소와 강한 악수로 저를 맞이했어요. 김씨, 그가 책상 맞은편에 푹신한 의자에 앉으라고 손짓하며 말했어요. 농업부가 모든 미국산 농기구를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로 교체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을 직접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충격을 감출 수 없었어요. 입이 실제로 떡 벌어졌고 잠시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건 중대한 결정이군요. 장관님, 마침내 말할 수 있었죠. 그렇습니다. 뒤퐁이 진지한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는 단순한 비즈니스 결정이 아니라 프랑스 농업의 방향을 재정의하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온 서울이 보여준 가능한 변화에 영감을 받았죠. 그 웅장한 계단을 어리둥절한 상태로 내려오며 농업부 건물을 나왔을 때 방금 일어난 일을 믿을 수 없었답니다. 저녁, 프랑스 저녁 뉴스에서 제 모습을 보았어요. 뒤퐁 장관이 프랑스의 결정을 발표하는 옆에 서 있는 저였죠. 뉴스 리포터는 이것을 프랑스 미국 경제 동맹의 종말이라고 불렀습니다. 제 전화기는 친구들, 가족, 그리고 비즈니스 파트너들의 메시지로 쉴 새 없이 울렸어요. 다음 몇 달은 마치 회오리 바람 같았습니다. 농업부의 결정에 이어 다른 유럽 국가들도 한국 제품에 유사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벨기에, 네덜란드, 심지어 독일까지 갑자기 저에게 연락해 한국 기술과 제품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했죠. 밤낮으로 이메일과 전화가 쏟아졌답니다.
온 서울은 작은 창고에서 훨씬 더 큰 것으로 빠르게 성장했어요. 실제 사무실 건물로 이전했고 직원도 고용했습니다. 처음에는 다섯 명, 그 다음 열다섯 명, 그리고 서른 명까지. 다시 회의에 참석하게 되었지만 이번엔 흥미진진했어요. 한국 기업들의 유럽 시장 진출을 돕고 한국 사업주들에게 유럽 문화를 설명하고 유럽인들이 한국의 가치를 이해하도록 도왔죠. 농업부 장관과의 만남 일 년 후 또 다른 중요한 초대를 받았어요. 이번에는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리는 소비자 윤리 포럼의 기조 연설자로 초청받은 것이었습니다. 제가 기조 연설자라니요. 연설을 완벽하게 준비하고 싶어 몇 주 동안 작업했답니다. 그날이 왔을 때 유럽 전역에서 온 수백 명의 비즈니스 리더, 정치인, 활동가들 앞에서 거대한 무대에 섰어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진심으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이 선택된 이유는 저렴해서가 아닙니다. 각 단어마다 목소리에 힘이 실려 말했어요. 사람들이 그 진정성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선택된 것입니다. 연설 후 사람들이 저 주변으로 몰려들었어요. 독일 최대 소매업체, 스위스 백화점 체인, 이탈리아 유기농 시장의 대표들 모두 온 서울과 협력하고 싶어 했습니다. 다음 여섯 개월은 제 인생에서 가장 바쁜 시간이었답니다. 온 서울은 유럽 전역에 열다섯 개의 새로운 파트너십을 맺었어요. 심지어 북미와 호주로도 확장하기 시작했죠. 백 개 이상의 한국 기업들이 해외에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 우리 네트워크에 합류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한국 제품이 더 이상 일본이나 미국 제품의 싼 대안으로 여겨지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이제는 글로벌 시장에서 가치 있는 선택으로 인식되고 있었죠. 문을 잠그고 파리의 밤에 부드럽게 빛나는 온 서울 간판을 올려다보았어요. 한국어로 온전한 또는 완전한을 의미하는 온과 제 수도의 이름을 결합한 것입니다. 완전한 서울, 온전한 한국, 단순히 제품뿐만 아니라 그 마음을 세계에 보여주는 것이었어요. 제 두 번째 고향이 된 도시 파리의 거리를 걸어 집으로 향하면서 삼성에 사직서를 제출했던 그날을 생각했어요. 모두가 제가 실수를 저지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모두가 제가 꿈을 위해 안정을 포기한다고 말했죠. 하지만 때로는 마음의 방향을 믿고 새로움으로 뛰어들어야 해요. 그리고 가끔은 그 도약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좋은 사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